안녕하세요, 블루입니다. 에데르송 매각 소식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클럽 월드컵 최악의 활약을 보여줬던 에데르송입니다. 특히나 16강 알힐랄전에서 선방을 정말 하나도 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기존에 쌓여있던 팬들의 불만이 점점 커지게 되면서 SNS에서 해시태그 에데르송 아웃이라는 게 점점 퍼지게 됐습니다. 26년도에 계약이 만료되는 에데르송입니다. 원래 인터뷰상으로는 펩과 에데르송 모두 잔류하는 쪽으로 기울었었는데 이 알힐랄전 이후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매각하는 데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사우디와 이적설이 굉장히 진했던 에데르송인데 요즘 점차 잠잠해지면서 결국 또 잔류하나 싶었는데 저희의 빛인 갈라타사라이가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나폴리도 관심이 있었다고 합니다. 나폴리도 키퍼 보강이 필요한 상황에서 에데르송에게 관심을 가졌는데요. 다만 너무 높은 비용으로 무산이 됐다고 합니다. 여기 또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나폴리와 갈라타사라이 사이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 에데르송 이적을 두고 서로 경쟁을 했는데 갈라타사라이가 승리하는 그림으로 점차 비춰지자 지금 갈라타사라이 팬들이 나폴리 팬들을 엄청 놀리고 있다고 합니다. 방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뜬 소식인데요. 갈라타사라이가 공식 bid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튀르키예 1tier 기자 야기즈에 따르면요. 갈라타사라이가 공식 제안을 제출했다. 갈라타사라이는 튀르키예 리그 독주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나왔던 기사들에 따르면 한화 약 150억 정도의 이적료가 예상이 됩니다. 에데르송뿐만 아니라 귄도안과 아칸지도 같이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찌라시처럼 나왔는데요. 다빈손 산체스의 파트너를 찾고 있는 갈라타사라이라고 합니다. 그 명단 중에 한 명이 아칸지 선수인 것 같고요. 최근에 귄도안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튀르키예로 약간 출장을 다녀온 듯한 인스타 스토리를 올렸습니다. 그게 갈라타사라이와 접촉하기 위해서 날아갔다는 소문도 무성하게 돌고 있습니다. 아마 이 세 명을 전부 영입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저희는 에데르송 대체자로 누구를 노리고 있을까요? 샘리가 한 라디오 매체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1tier급 골키퍼를 찾고 있는 맨시티라고 합니다. 오르테가를 1선발로 노리는 게 아니라 에데르송을 대체할 만한 다른 1선발 키퍼를 찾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키퍼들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테오슈테겐이 링크가 떴습니다. 에데르송 대체자로 오는 선수가 근데 에데르송보다 나이가 많을 리는 없겠죠. 에데르송과 유사한 스타일이지만 시티에는 필요 없는 자원입니다. 현재 바르셀로나에서도 주안 가르시아를 영입을 하게 되면서 슈테켄을 매각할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죠. 다른 팀의 골칫거리를 굳이 또 주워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재계약이 지지부진한 돈나룸마인데 파리와 계약이 내년에 끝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8위도 지키고 싶어하고 본인도 팀에 만족 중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프랑스 1tier 기자인 로이탄지 기자에 따르면 돈나룸마를 맨시티가 노리고 있다는 기사도 있었는데 아마 재계약을 위한 언플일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고요. 만약 온다고 해도 주급이 조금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선수입니다. 저희의 유스 트래포드도 링크가 약간은 있습니다. 뉴캐슬이 닉 포프의 장기적 대체자로 현재 노리고 있는 중인데요. 하지만 맨시티가 buyback 조항을 갖고 있습니다. 트래포드도 예전에 밝혔던 인터뷰에 따르면 시티 유스 출신으로 팀에 대한 애정도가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구단이 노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링크가 전혀 나지 않는 상황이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트래포드가 가장 좋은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루카스 슈발리에 선수입니다. 릴의 수문장인 슈발리에인데요. 지난 시즌 대단한 활약으로 맨시티와 링크가 있었습니다. 다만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라고 합니다. 시티도 링크가 잠깐 나다가 조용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링크가 뜨고 있지 않은 이유가 원래 에데르송을 잔류시킬 생각으로 플랜을 짰던 것 같은데 최근 여론이 너무 좋지 않자 에데르송을 내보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계획에 없던 골키퍼 영입이 지금 생기는 거라 현재는 링크 자체가 조금 적은 편인 것 같습니다. 아마 에데르송이 나가게 된다면 링크가 점점 더 활발하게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은 트루빈 선수도 링크가 있었습니다. 에데르송에 이어서 다시 한번 노리는 벤피카산 골키퍼인데요. 다만 스타일은 완전히 다릅니다. 에데르송은 발밑 위주의 골키퍼인데 트루빈은 또 선방형 골키퍼죠. 벤피카에서 디아스와 에데르송을 데리고 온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에 벤피카와의 거래가 꽤나 긍정적인 면이 맨시티한테 있기는 합니다. 다만 벤피카와의 거래가 또 쉽지만은 않죠. 벤피카가 가격을 좀 높게 책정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에데르송 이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맨시티가 과연 어떤 골키퍼를 찾게 될지 추후에 나오는 소식은 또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